아, 놓치면 안 돼, 이거 놓치면 안 돼.
서두릅시다. 해가 뜨고 있어요. 멘트 한 개씩 해.
네, 알겠습니다. 남아있어, 새끼들아.
안 돼, 나 지금 후레쉬가 안 돼가지고.
귀여 안 아, 이거 ASMR이야?
목소리만 나오고 있어. 저거랑. 권수민 뭐해?
올라가겠습니다.
손인석이었구나. 어서진. 여기서 해를 맞이할래? 여기 신선방인 것 같은데?
고수래, 고수래.
해는 여기서 보겠습니다, 여러분.
찍고 있는 거라고.
어. 앉을까요? 아니면.
그거 하면 되고. 컨셉으로 올라온 거.
그 뭔데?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찍고 있을까, 그러면? 그냥 올라와.
무지 누가 한 명이서 올라와, 여기서.
어.
아, 드디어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하는데, 김영상이 갑자기 여기 앉아있어. 뒤에 가서 앉아있어. 아니, <laughs> 김영상이 앉아있어.
어. 카메라. 너 카메라 연결.
내가 너 따라와?
아니, 내가 카메라.
내가 너 따라와.
아니, 김영상이가 여기 혼자 앉아있어 하고.
김영상이 앉아있어야 돼. 뭔 말인지 알아?
너 사실 실선처럼 앉아, 실선처럼.
유명이 참 고쿠나 텐시노요니 버리고 갈까 싶은데 저 여기서 버리고 가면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아오이 가제가 이마 문에서도 아오 타타이 데모.
자, 씨발. 아, 담배 존나 퍼요, 여러분.
유튜브로 쓸게요. 원래
우선 씨 뭐 하시는 거죠?
이게 바로 전자담배입니다.
영상 뭐로 찍어? 이걸로 찍어?
오케이, 내가 그거 찍을게.
콩트 시작.
공사하라고?
이거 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마스터클랜 정식 하시는 분으로서 지금 각오가 어떠신지.
일단 올해가 지금 12월 25일 하고도 6시, 7시를 지나가고 있는데요.
네.
이게 저희가 2019년이 한
뭐야, 어디야?
저 관전탑 아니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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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게 안 쓰는데, 초점이?
반대편 보이게. 뭔 말인지 알지? 어, 귀여운데.
마우스 하나 더 뜯어먹어. 하나 그런 거 하면 되겠다. 짱구 알아, 짱구? 짱구 서버에서 이름 하나 보면 다 비슷해 나오고.
조심하세요.
다 이름이 부리부리 대마왕이야.
태풍을 그러면
옆, 씨발, 옆 야, 어쌔신도 아닌 새끼들이 어쌔신 딱 보고.
여기서 해야 맞지 않아?
너희들이 어쌔신 알아?
어서시는 뭐죠?
어쌔신은 바로 나처럼 탈론 한 30만 정도 채워.
뭐라고요? 말씀 좀 하다 가세요. 뭐라고요?
뭐, 씨발.
어서시는 뭐라고요?
어쌔신을 자칭하려면요. 최소 탈론이나 제드를 한 40, 30만 포인트 정도 모아야 돼요.
아쉬워.
홀리 쉣.
해가 뜨고 있다.
입수해야 돼. 나! 야, 이게 진짜야.
이 줄.
제가 말했잖아요, 개구리 산다.
여기 존나 사나보다.
아니야, 그냥 다 살아. 옛날에 웅덩이 하나 하나 다 있었어.
뭔 개구리? 무당개구리?
어?
청개구리?
올챙이에서 나와지.
개구리
개구리는 이인소리 하는
개구리 있다.
아, 개구리 있었어, 근데. 야, 겨울 잡자고 있겠네, 지금.
이런 데 있지 않을까?
아닌가?
이런 데 도전하지 않을까?
나간비.
개구리 잡으면 아스이 치우라고 이런 식으로 하지. 야, 돌 같은 거 빨리. 따란따란딴딴.
Hey!
따란따란딴딴.
Hey! Hey!
따란따란딴딴.
Hey! She bitch. I got two cup and 10 long.
2019년. 2010년도의 마지막.
내 아이스백 보여줄게. 지금 잘 찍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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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2010년도의 마지막.
보여줄게. 바대장!
<laughs> 아, 김사이 갈았어, 근데. <laughs>
2010년도의 마지막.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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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는.
좆까.
입수?
너 하면 나할게, 너 하면 나할게.
난 다 해야 해.
야, 입수하자, 입수.
나랑 밀었어, 나랑 밀었어. 나랑 밀었어.
그 수건 같은 거 무슨 느낌이야, 요즘. 바로 여기 다 하고. 이거 뭐야?
개구리 알 있다.
이거 뭐야? 진짜
방금 내가 파세장 해가지고.
한번 보여봐.
한번 보여주면 안 돼. 나 못 찍었어, 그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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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땅이다, 그 땅이다, 땅이다.
저기 얼음에다 파대장 해가지고 깨져버렸어.
이거
내 아이스백을 봐.
어려워, 어려워.
고들사, 고들사. 이거 뭐야, 이거? 저거,
<laughs>
약한 것 같은데, 아까보다?
존나 땄는데, 아까보다?
아, 씨발, 저거.
우와, 오. 맞춰. 아니, 나 닦을까?
이걸 써야 되나?
나무 줘봐, 나무 줘봐.
원.
이야, 딴 나다, 딴 나다.
한번 보여주면 안 돼?
저 가족이 이거 하려면 서로가 서로를 믿어야 돼.
가요, 진짜 가져가야 돼.
아니, 서로가 서로를 믿어야 돼. 너가 내 가가지고.
내가.
너가 너.
이쪽으로 돌아가, 이쪽으로? 저쪽은 안 얻었어.
저 진짜 입수할 뻔했어.
우리
그래서 발 안 좋았어?
저로 가보자.
안 좋았어.
돌이 없는 돌? 어, 뭐야?
Yes! 발이 다 빠졌어.
너무 재밌다.
내려가자.
재밌었다. 하나 봤어, 괜찮아.
근데 저 롯데들이 가야 돼.
다 아저씨가 유리할 거야.
안 밀었어. 안 빠졌잖아, 결국에.
유리 격파했어. 유리 격파. 여기 걸으면 피가 아니야.
그것도 못 깨? 그것도 못 깨?
더러워, 존나. 그렇지.
<laughs> 그 더러운 거.
더 내려가자.
저기다, 저기도 있네. 가자.
아, 원래 여기가 그거야. 위에 못 나가, 여기.
진짜 이거 뭐야.
나무, 나무.
소리 들립니까?
발견!
뭘 발견? 진짜 와. 개세게. 뭐야, 아래서 반짝이는데 봤냐?
어.
어, 뭐였어?
그건 내가 모르지.
아, 아래서 뭐, 노란색 딱 내려가자마자 노란색 반짝이 있잖아.
뭐냐, 저거?
정신이 많아가지고. 한 던져, 더 던져.
없어도 우리.
만들어. 마법사 아니야, 마법사? 뭐 하냐고.
어디야?
나 잡아줘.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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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저거 뭐야, 저거? 기다려봐. 아, 이런 데 땅 있어, 땅. 이런 돌을 이렇게 만져보면 파이는 게 있어. 돌을 한번 떠주세요.
나도 내려갈 거 또 아래로 내려가야 되니까.
잘생겼나요?
돌 있네, 그러고. 그래, 아닌가?
돼. 와, 그렇게 단단해?
단단하네, 단단하네. 야. 짱돌 가져와라, 씨발.
저게 저렇게 바뀐다고, 근데?
야, 대가리 찍어.
나 되게 약하게 던졌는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렇게 보이는 게 있어. 있다. 어, 그거다, 그거. 짱돌이야, 짱돌.
야, 무서워.
지금 찍지 말자고.
누가 돼. 난 좀 무서워.
나중에 확실하게 하라고, 이렇게 확실하게. 그래서 좀 많이 보여줘. 이렇게 확실하게 하면 되잖아.
<laughs> 아, 근데 저런 사네.
이렇게.
여기서.
확실하게 하면 되지. 근데 난 이 친구를 잡지 않을 거야. 먹이만 줄 거라고.
<laughs> 가는데 먹이 없으니까?
온다, 온다, 온다.
큰 덩어리 하나 주지? 함정에. 진짜로. 우리는 이렇게 잡는 거야.
저 다리 아픈가 보다. 야, 쟤 어떡하냐?
마지막 한 조각 한 피스야.
야, 쟤 잡아서 치료해줄래?
잡아서 먹자.
오, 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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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다.
와! 씨발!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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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거, 얘 영상 풀지 마. 영상 풀지 마. 얘 영상 풀지 마. 이거 우리 욕먹어. 우리 존나 욕먹어.
아니, 자꾸 치료, 아니, 다친 애야. 치료해주자고.
지랄하네. 이거 먹자, 야. 비둘기 구해 먹자, 씨발.
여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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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Holy shit!
일단 이쪽이야, 이쪽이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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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잡아, 잡아, 잡아. 무서운데, 무서운데.
Oh shit, man!
야, 머리 막아요.
와! 너 씨발.